<laughs> 지리산 둘레길은 사제 동행도 괜찮아요. 오늘 5월 15일 스승의 날에 제자와 함께 걷게 되네요. 갑시다. 네. <laughs> 지리산 둘레길 왔습니다. 산동에서 출발해서 주천까지 가게 됩니다. 지리산둘레길 1구간이 주천 운봉이라서 오늘 마지막 구간입니다. 올해 첫 금계국을 봅니다. 제가 이 금계국으로 말려서 꽃차를 항상 만드는데 여기는 남쪽이라서 금계국 활짝 피었네요. 현천마을 방향으로 현천마을을 통과하게 됩니다. 모판이 쫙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모내기 시작되나 봐요. 와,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밑둥이 하나인지 세 개인지. 어머, 흑염소들이 너무 편하게 풀 뜯고 있어요. 애들 세상이네, 애들 세상이야. 어미 흑염소에 아가들이 뒤따르네. 아, 감나무 잎이 너무 생생해요. 어머, 요 감 하나, 감꽃이 피기 직전. 요 감나무 잎도 5월 딱 지금이에요. 이거를 따서 잘게 썰어서 말려주면 감잎차가 됩니다. 감잎차는 비타민C 최고예요. 정원을 너무너무 이쁘게 꾸며놨어요. 어머, 꽃들이 너무너무 이쁘다. 야, 어쩜 이렇게 예쁘게 갖고 놨지? 진짜 진짜 꽃이 많다. 보호수가 하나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커서 여기 제도 지내네요. 보호수가 몇 년, 한 500년은 됐을 것 같은데 350년 됐네요. 350년 됐고 나무둘레가 4.9m 이거. 야, 어마어마하다. 아, 숲길이 너무 예뻐요. 밤재 정상입니다. 점심 먹고 이 밤재까지 올라왔고요. 밤재에서 스탬프 인증 가능합니다. 산동 면사무소에서 견두산 산행하고 이 밤재로 내려와도 괜찮습니다. 둘레길은 이렇게 엄마랑 딸이 함께 걸어도 참 좋은 길 같아요. 아, 보기 참 좋네. 지리산 둘레길은 술 친구들이 함께 걸어도 참 좋은 길이에요. 저 앞에 가시는 분들이 멘트를 먼저 주시네요. 지리산 둘레길은 부부가 함께 걸어도 좋고 친구가 함께 걸어도 좋고 혼자 걸어도 괜찮은 길이에요. <laughs> 지리산 둘레길은 사제 동행도 괜찮아요. 오늘 5월 15일 스승의 날에 제자와 함께 걷게 되네요. 갑시다. <laughs> 문어미입니다. 문어미에서 주천까지 2.3km 남았네요. 길이 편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안 걸렸어요.
우리는 산동에서 시작해서 오늘 주천마을에서 지리산둘레길 마무리합니다. 작년 3월에 주천 운봉 1구간 했던 시작점입니다. 작년 3월이 생각납니다.